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이 마태복음의 우리 물 위를 걸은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가 어떠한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물 위를 걸은 사건에 대해서 아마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물결 파도 속에서 정말 폭풍 속에서 표류하고 있는 그 제자들을 구출하기 위해서 물 위를 걸어오셨고, 그 물 위를 걸어오신 예수님을 보고 그 베드로도 나도 물 위를 걷고 싶다라고 하여서 물 위를 걷는 사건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조금 다른 시선으로 시각으로 오늘 좀 말씀을 한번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제자들을 그 강 건너편에 있는 마을로 가라라고 명령을 하셨고, 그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서 배를 타고 강 건너편에 있는 마을로 가고 있었던 중입니다. 갈릴리 바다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원으로 생각을 하시면 걸어갈 수도 있는 거리이겠지만 걸어가면 적어도 한 이틀 정도를 소비를 해야 된다면 강을 그냥 질러서 가면 하루 반나절이면 충분히 도착할 수 있는 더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걸어가지 않고 물로 바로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갈 수 있게끔 갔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앞에 있는 사건이 뭐냐 하면 오병이어 사건이 그 앞에 등장하게 되어지죠. 그러니까 오병이어 사건을 하고 나서 요한복음에 보면 자세하게 기록되어져 있지만 오병이어 사건이 끝난 다음에 그곳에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강제적으로 자신의 왕으로 삼으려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눈치채시고 산으로 올라가서 기도하시는 장면으로 그 우리 이 오병이어 사건이 끝나지 않습니까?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 산 위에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먼저 건너편으로 가 있어라, 나도 뒤따라가겠다라고 하시면서 산으로 기도하러 가신 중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걸어갔던 게 그것에 대해서 반대를 하면서 걸어갔던 것도 아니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배를 타고 항해를 해서 건너편으로 가고 있었던 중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그들이 지금 뭘 만난 거예요? 바로 태풍을 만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의문들이 들 때가 많이 있어요. 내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내가 살아간다라고 늘 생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 발버둥 치고 있는데 왜 어째서 내 삶 가운데에서는 왜 이렇게 폭풍우가 치는 것일까? 라고 하는 의문점들이 우리 신앙생활을 하면서 얼마나 많이 들고 있습니까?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거역한 적이 없어요. 예수님이 건너가라고 했고 배를 타고 가라고 했고 그것에 맞춰서 그들은 배를 타고 건너가고 있었을 뿐이란 말이죠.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됩니까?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 이도저도 할 수 없는 풍랑 속에서 그들이 갇혀서 지금 아주 위험한 죽음의 위기 속에 처해 있었다라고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 부분에서 우리가 또 의문점이 드는 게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배를 타고 가고 있었는데 거기서 그 예수님께서 그들이 풍랑을 만나서 지금 표류하고 있는 것을 목격하시고 그들에게 다가오셨던 시간이 사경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경이라고 하는 것은 새벽 한 3시에서 6시 사이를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이 배를 타고 가라고 할 때, 예수님이 산으로 가셨을 때 저물었더라라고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미 수리를 건너서 이미 가고 있었던 중간 정도의 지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들이 그 풍랑 속에서 어떠한 상황입니까? 무려 우리가 해를 저문다라고 한다는 거는 해가 지는 시간이니까 적어도 한 7시, 8시 정도라고 우리가 가정을 했을 때 8시, 9시, 10시, 11시, 12시, 1시, 2시, 3시, 4시, 5시, 6시, 적어도 9시간에서 11시간 동안 그들이 뭐 하고 있었던 겁니까? 강 중간에서 가지도 못하고 뒤로 갈 수도 없는 상황 속에서 풍랑을 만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영어 성경을 보게 되면 거기서 스트롱 윈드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해석하게 되어지면 적어도 파도가 2m에서 4m 정도가 치고 있는 바람, 강력한 바람을 만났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거든요. 그들이 지금 몇 시간을 지금 그 파도와 사투를 벌이고 있었느냐 하면 최소한 7시간에서 많게는 10시간 가까이를 중간에서 지금 그 풍랑과 싸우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지금 기도하고 계시는 가운데에서 그 제자들이 무려 7시간에서 10시간가량 풍랑을 만나서 지금 배가 뒤집힐지도 모르는 그런 위험한 상황 속에 있었던 걸 정말 모르셔서 9시간이나 시간이 지난 다음에서야 물 위를 걸어오셨던 것일까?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23살 때 이제 학교에서 해서 이제 이스라엘 선교 순례를 가면서 성지순례를 갔었고, 거기서 그래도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던 위치라고 추정되어지는 곳들을 몇 군데를 가봐서 제가 느꼈던 건 뭐냐면 갈릴리 바다가 한눈에 다 보인다라는 거예요. 안 보이지 않았다라는 거죠. 예수님이 산으로 가셔서 기도하셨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디 그냥 굴로 들어가셔서 했다 그러면 그 상황을 몰랐다라고 칩시다. 근데 그럴 수는 있겠지만 산에 있었다라는 것은 지금 갈릴리 바다가 산 아래에서 호수가 형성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지점에서 지금 어디에서 배가 다니고 있는지가 제가 가보니까 다 보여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걸 모르실 수가 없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왜 무려 7시간에서 10시간 가까이의 시간이 흐른 다음에서야 그제서야 그 제자들을 향하여서 물 위를 걸어가셨던 것일까?
이것은 이제부터 어떻게 보면 추정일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마태복음에서는 자세하게 나와 있지는 않은데요, 마가복음에서 보면 아주 중요한 단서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이 늦게 가셨던 걸까? 마가복음 6장 48절을 개역개정으로 한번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 젓는 것을 보셨다라고 얘기해요. 이것을 새 번역으로 다시 이야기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그들이 노를 젓느라 몹시 애쓰는 것을 보셨다. 아멘. 무슨 얘기예요? 제자들이 힘겹게 노를 젓는 걸 보셨대요. 다시 말하면 그들이 노를 젓느라 몹시 애쓰고 있는 걸 예수님은 알고 계셨다라는 것이죠. 즉 뭐예요? 그들이 계속해서 노를 젓는 그 행위를 그만두지 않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힘을 다하여서 애쓰면서 그 파도에서 어떻게든 탈출해 보기 위해서 그들이 사투를 벌이고 있었다라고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 배에 누가 타고 있었을까요? 적어도 그 배 주인이 타고 있었을 거고, 그리고 장성한 남자 12명, 12명의 제자들이 그 배에 다 타지 않았겠습니까? 남자 12명이 타고 있어요. 적어도 12명의 남자들이 있으면 그때는 모터보트가 있는 게 아니니까 노를 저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12명의 장성한 남자들이 있으니까 어떻게든 노를 저으면서 우리가 이 상황을, 사태를 해결해 볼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더 나아가서 그 배에 타고 있었던 구성원 중에 바로 누가 있습니까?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그리고 요한. 이 네 명의 공통점이 뭐예요? 바로 갈릴리 바다 어부 출신들이에요. 갈릴리 바다를 자신들의 생계 속에서 예수님 만나기 전에 평생토록 자신의 삶의 현장이었고 터전이었고 수많은 경험들과 이야기들을 들어왔던 시간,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그 갈릴리 바다에서 물고기 잡는 것이, 물고기를 한가득 잡아서 배에 싣고 오는 것이 자신의 꿈이었던 사람들, 그들이 바로 그 갈릴리의 어부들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갈릴리 바다에서 풍랑을 한 번도 안 만나봤을까요? 더 심각한 문제도 만나봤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네 명의 사람들이 적어도 그 베테랑인 어부들이 그 배에 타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들이 진두지휘하지 않았을까요? 저는 그렇게 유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노를 놓지 않았던 것은 그들이 갖고 있었던 생각과 내가 갖고 있던 경험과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체력과 힘이 그들에게 계속해서 있었기 때문에 뭐를 놓지 못했던 것이다? 바로 노를 놓지 못하고 계속해서 그 풍랑 속에서 사투를 벌이면서 어떻게 내가 이 노를 저으면, 어떻게든 내가 갖고 있는 노하우와 기술을 쏟아 부으면 이 지금 풍랑에서 내가 탈출할 수 있겠지, 이런 생각 속에서 그들이 사투를 벌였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노를 놓지 않았던 겁니다. 여러분, 사막에 가면, 제가 예전에 한번 비유를 들었는데, 사막에 가면 유사라는 게 있어요. 유사라고 하는 것은 한 번 모래 늪인데 한 번 빠지면 나오기가 어려운 게 유사입니다. 그런데 그 유사라고 하는 것에서 사람들이 많이 죽는 이유가, 동물들이 많이 거기서 죽는 이유가 그 모래에 빠졌을 때 스스로 나올 수 있다라는 생각 속에서 발버둥 쳤기 때문에 그래요. 유사의 특징은 발버둥을 치면 칠수록 더 깊이 빠져들어서 죽음에 이르는 것이 그 유사의 무서운 특징이에요. 유사에서 나올 수 있는 것은 자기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바깥에서 외부적인 힘이 그 사람을 끄집어내야지만, 그 사람이 그 힘에 의지하여서 딸려 나와야지만 탈출할 수 있는 게 그 유사의 특징입니다. 오늘 그 지금 이 12명의 제자들은 바로 그 풍랑이라고 하는 유사 속에 빠져 있는 거예요. 내가 조금만 힘내면, 내가 이걸 조금만 버텨내면, 한 시간만 흘러가면 이 문제에서 내가 탈출할 수 있겠지. 그런 생각 속에서 그들이 쉼없이 노를 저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 문제에서 나올 수 있겠지. 그렇게 판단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여러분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이 갈릴리 바다의 이 사건이 나랑 도대체 무슨 상관이야 라는 생각을 갖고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요, 그런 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인생은 항해다라고. 이 갈릴리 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겪고 있는 인생의 바다 아니겠습니까? 그 인생 위에서 세상 속에서 지금 떠다니고 있는 배가 바로 나 아니겠어요? 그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인생의 풍랑 속에서, 그 문제 속에서 갇혀서 이두저도하지 못한 채 자기 힘으로 나오기 위해서 발버둥 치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는 얼마나 그런 일들을 지금 많이 반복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들을 갖고 계신지 저는 다 알 수는 없지만, 여러분이 처해 있는 그 유사 속에서 내가 조금만 힘을 내면, 내가 조금만 내 에너지를 쏟아 부으면, 이 시간만 조금만 흘러가면 해결되겠지, 해결되겠지. 조금만 발버둥 치면, 조금만 노를 저으면 좋은 일이 있겠지, 이 풍랑이 지나가겠지 라고 하는 생각 속에서 노를 놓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성경은요, 그냥 지나가는 옛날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제가 늘 강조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우리에게 여전히 똑같이 역사하는 이야기고, 그 풍랑 속에서 갇혀서 자기들의 힘으로 노를 젓고 있는 그들은 바로 오늘의 우리의 모습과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지금 예배드리시고 계시는 분들, 자신의 모습을 한번 다시 꼼꼼하게 점검해 보세요. 내가 노를 젓고 있는가? 내 문제 속에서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가?
이 시간 여러분 고민해 보셔야 돼요. 그때 7시간에서 10시간이 흐른 그제서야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십니다. 왜? 왜 그때 오셨을까요? 왜요? 그 전까지는 뭐 한 거예요? 몹시 애를 썼잖아요. 그런데 9시간이 흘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풍랑 속에서 탈진하지 않았겠습니까? 12명의 남자들이 있다 하더라도 서로 바꿔가면서 10분씩만 노를 젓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들의 손은 어떻게 돼 있을까요? 피 범벅일 거예요. 그렇죠? 배가 뒤집히지 않기 위해서 사투를 벌이면서 균형을 잡느라 온 몸과 팔은 두드려 맞은 것처럼 온통 알이 배겨 있고 어깨는 지금 더 이상 이제는 노를 저을 수 없을 만큼 이미 체력이 다 떨어진 상태, 가장 힘든 상태, 그런 상태에서 그들이 뭘 할 수 있었겠어요? 이제 노를 놓는 것밖에 할 수 없었지 않았을까요? 더 이상 애를 쓰지 못하는 지경에까지 이르지 않았을까요? 그 노를 놓았던 거예요. 그때 뭐가 떠올랐을까요? 방금 반나절 전에, 10시간 전에 있었던 일이 그제서야 떠오르지 않았겠습니까? 바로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2만 명의 사람들을 먹이신 그 놀라운 그 능력을 지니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계시다라는 사실이 그제서야 그들에게 스쳐가지 않았을까요? 그 노를 놓는 순간 그들의 마음 가운데 주여, 주여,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좀 살려주세요. 그때 예수님이 저는 가장 빠른 걸음으로 물 위를 걸어오셨다라고 생각되어져요. 여러분, 물 위를 걷는다라는 것은 창세기 1장 2절에 대한 이야기를 오마주하고 있는 거예요. 창세기 1장 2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태초에 흑암과 혼돈과 공허함이 있는 그 세상 속에 하나님의 영이 그 위를 운행하셨더라. 운행하셨더라고 하는 것은 산책하셨더라라는 의미예요. 하나님의 스피릿이. 근데 그 사건이 오늘 마태복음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신 사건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이 누구임을 나타내는 걸까요? 내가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다.
수면이 바로 너희들을 괴롭히고 있는 그 혼돈과 괴로움과 그 심각한 태풍 속에서 내가 그 물 위를, 수면 위를 운행하시더라. 마치 산책하듯이 그 위를 걸어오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바로 창조의 하나님이요. 그 창조의 하나님은 또 다른 의미로 혼돈을 잠재우시는 질서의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개념이 여기서 등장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우리의 혼돈을 잠재우고 나의 무너진 인생에 다시금 기초를 세우시고 질서를 잡으시는 분, 내 인생의 풍랑을 잠잠하게 만드시는 존재, 나를 그곳에서 구원하시는 존재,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래요. 그 예수님이 걸어오시는 거예요. 어떻게 했을 때? 노를 놓았을 때. 여러분, 그때 두 부류의 사람이 등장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목격했어요. 노를 놓자 예수님이 드디어 자신들을 구출하기 위해 오시는 그 예수님을 봤단 말이에요. 봤는데 두 부류의 사람들로 나뉘어져요. 어떤 사람들로? 여전히 노를 놓지 못하고 그 풍랑 속에서 배를 붙잡고 있는 사람들과 그 예수님을 보고 순간 놀랬지만 그 예수님이 지금 나를 힘겹게 하고 괴롭게 하던 그 심각한 혼돈을 발 아래 두고 걸어오시는 그 예수님을 보면서 내가 예수님 붙잡아야겠구나. 내가 노를 놓고 예수님의 손을 붙잡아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판단을 내리는 두 부류의 사람들로 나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12명의 제자들 가운데 바로 11명의 제자들은요, 예수님을 보았지만 여전히 예수님을 찾지 못해요. 오직 누가 찾습니까? 베드로만 찾아요. 베드로가 그 노를 놓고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주님, 나를 오라 하십시오. 당신이 그 문제 위에 지금 나를 그렇게 괴롭히고 나를 힘겹게 하고 나를 죽일 듯이 나를 쫓아오던 그 문제 위에 나도 올라서고 싶습니다. 내 인생의 질서를 당신께서 잡아주십시오. 나를 오라 하십시오. 나를 오라 하십시오. 내가 그 물 위로 뛰어들기를 원합니다. 오라라. 그때 뭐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Come, 와라. 노를 놓고 나에게 와라. 그때 물 위로 뛰어드는 거예요.
여전히 심각한 파도는 베드로에게 휘몰아치고 있지만, 그러나 베드로는 이제 더 이상 그것을 바라보지 않고 그 물 위에 서 계신 예수님을 보며 나도 가겠습니다. 그리고 물 위로 뛰어드는 거예요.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물 위를 걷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게 믿음의 사람이에요. 바뀐 건 없어요. 여전히 문제투성이지만 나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나도 내 삶이 새로워질 것을 나고 믿습니다라고 하는 믿음을 갖고 뛰어드는 믿음, 그게 참으로 귀한 믿음입니다. 혹시 이곳에 계신 분들, 또 예배를 드리시고 계시는 분들 가운데 이런 두려움에 쌓여 계신 분들 계십니까? 나를 향하여 노를 놓기만을 기다리시며 나에게 다가오신 그 주님을 향하여 여러분 뛰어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요, 베드로가 물 위에 몇 발자국 못 간 것 같아요. 잘 아시는 것처럼 물 위를 걷긴 걸었는데 얼마 있다가 무슨 상황이 벌어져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현실이 자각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예배 드릴 때는 뭔가 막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죠? 수련회 하고 나면 막 뭔가 나에게 불타 불타 막 그렇잖아요. 그런데 저 문을 딱 열고 나가는 순간부터, 차에 타는 순간부터, 핸드폰을 켜는 순간부터, 회사에 출근하는 순간부터 무섭잖아요. 그리고 다음 주 주일 예배 때 하나도 바뀐 것 없는 내 모습으로 와 있을 때가 너무 많잖아요. 베드로가 그런 거예요. 걸었어요, 분명. 걸었는데 예수님을 보던 시각이 점점 점점 내려가서 파도를 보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물에 빠진 거예요. 빠졌어요. 그런데요, 베드로가 위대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이 베드로가 변화됐다라는 거예요. 어떤 변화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베드로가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아멘. 여러분, 차이점이 느껴지세요? 베드로가 어부 출신이잖아요. 이 배에서 뛰어내려서 아마 몇 발자국 못 갔을 것 같아요. 그러면 물에 빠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적어도 베드로가 수영 하나도 못하는 사람일까요? 적어도 그 수영 가운데서 아마 베테랑일 거예요. 그리고 수영을 잠깐이라도 쳐서 배를 붙잡으려고 했을 것 같아요. 저 같으면.
그런데 그 베드로는 깨달은 거죠. 순간적인 거지만, 순간의 경험이었지만 그가 깨달은 게 있어요. 뭐냐? 내 힘으로 더 이상 할 필요가 없구나. 내가 또다시 무너지고 쓰러졌지만 나의 이 연약함 때문에 내가 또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그 시선이 또 내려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베드로는 배를 붙잡는 것이나 노를 붙잡기 위해서 다시금 사투를 벌였던 인생으로 바뀐 게 아니라 어떠한 인생으로 살아갑니까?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님 내 손을 좀 붙잡아 주십시오. 내가 더 이상 내 힘으로 노를 젓지 않게끔 주여 내 손 좀 붙잡아 주십시오. 그가 외치고 있는 거예요. 주여 구원하소서. 그 전까지만 해도 자신의 구원을 위하여서 온 힘을 다하여서 노를 젓던 그 베드로가 변화된 거예요. 바뀐 거예요. 여전히 연약하고 무너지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하지만 그가 찾던 것은 무엇이냐? 이제는 예수님을 찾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이곳에서 지금 예배하시는 분들 넘어지고 쓰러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때마다 여러분, 내 힘으로 다시 돌아가서 내가 노를 젓는 인생으로 회귀하지 마시고 그때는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셨다. 아멘. 아멘. 즉시. 즉 예수님이 9시간 동안 예수님이 할 수 없어서 놔둔 거예요? 즉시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결국 지금 우리가 생각해왔던 모든 방법들이 맞아 들어가기 시작한 거죠. 결국 예수님은 즉시 하실 수 있으시지만 찾지 못했던, 노를 놓지 못하고 있었던 그들을 뭐 한 거예요? 기다리고 계셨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손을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손 한번 봐보세요. 저 보지 마시고 손바닥 한번 봐보세요. 보일 수도 있고 안 보일 수도 있는데 그냥 이 치열한 세상 속에서 여러분, 태어날 때부터 아기가 손 피고 태어나는 아기 본 적 있으세요? 아이가 태어날 때 두 손 꽉 쥐고 태어나요. 태어날 때부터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느냐? 자기 인생을 노를 놓지 못하고 살아가요. 아기도 주먹 쥐고 살아가요. 그 노를 놓지 못해서 내 힘으로 내 힘으로 버텨요. 5층에 지금 사무실에 있는 아이들 손 한번 봐보세요. 손 피고 있는 애기들 있나? 손 다 쥐고 있어요. 태어날 때부터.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손은 피투성이 아닌가요?
그 세상 속에서 노젓느라, 세상 속에서 버티느라고 지금 물집투성이에 굳은 살에 지금 피가 질질 흐르고 있는, 더 이상 어깨가 움직여지지 않는, 여러분 온몸이 매맞은 것처럼 퉁퉁 부어있는 상태 아니냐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 좀 놓으라고. 그것 좀 놔봐 한번. 그것 좀 놔봐 한번. 내가 네 손 붙잡아 줄게. 여러분, 그 신앙 지금 우리 아이들한테 물려주실 거예요? 두 손 꽉 쥐고 살아가고 있는 나와 같은 인생 계속 반복되게 하실 거예요? 그런 인생 살면 안 되잖아요. 예수님에게 붙들려 사는 인생, 손 피고 사는 인생, 항복하는 인생이에요. 기도할 때 이렇게 주여 하는 사람 본 적 있으세요? 이렇게 하죠. 이게 왠 줄 아세요? 항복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나오는 행동이에요. 주여, 항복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노를 놓는 거예요. 이렇게 쥐고 기도하는 사람 없어요. 있을 수도 있는데 손 놓고 가는 거예요. 전쟁에 나가서 항복할 때 손 피고 하지 주먹 쥐고 항복하는 사람 본 적 있으세요? 없어요. 기도는요, 항복이에요. 기도는요, 노를 놓는 거예요. 아멘? 오늘 이곳에 여러분 혹시 싱글일 수도 있으시지만 혹시 옆에 친구나 여러 부부로 계시다면 남편의 손바닥 한번 좀 봐주세요. 아내의 손바닥 한번 좀 봐주세요. 옆에 있는 공동체원의 그 손을 한번 만져봐 주세요. 얼마나 치열하게, 얼마나 고생스럽게 그 노를 놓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나. 여러분, 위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주님 불러봅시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여, 내 인생의 이 유사 속에서 당신께 내 인생을 맡길 테니 나의 인생의 항해를 주님께서 인도하여 달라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주님을 찾는 오늘 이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